함께 보실 말씀은 역대하 삼십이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삼 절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때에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었으므로 여호와께 기도하매 여호와께서 그에게 대답하시고 또 이적을 보이셨으나 히스기야가 마음이 교만하여 그 받은 은혜를 보답하지 아니하므로 진노가 그와 유다와 예루살렘에 내리게 되었더니 히스기야가 마음의 교만함을 뉘우치고 예루살렘 주민들도 그와 같이 하였으므로 여호와의 진노가 히스기야의 생전에는 그들에게 내리지 아니하니라. 히스기야가 부와 영광이 지극한지라. 이에 은, 금과 보석과 향품과 방패와 온갖 보배로운 그릇들을 위하여 창고를 세우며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의 산물을 위하여 창고를 세우며 온갖 짐승의 외양간을 세우며 양떼의 우리를 갖추며 양떼와 많은 소떼를 위하여 성읍들을 세웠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재산을 심히 많이 주셨음이며 이 히스기야가 또 기혼의 윗 샘물을 막아 그 아래로부터 다윗성 서쪽으로 곧게 끌어들였으니 히스기야가 그의 모든 일에 형통하였더라. 그러나 바벨론 방백들이 히스기야에게 사신을 보내어 그 땅에서 나타난 이적을 물을 때에 하나님이 히스기야를 떠나시고 그의 심중에 있는 것을 다 알고자 하사 시험하셨더라. 히스기야의 남은 행적과 그의 모든 선한 일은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의 묵시책과 유다와 이스라엘 열왕기에 기록되니라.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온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이 그를 다윗 자손의 묘실 중 높은 곳에 장사하여 그의 죽음에 그에게 경의를 표하였더라. 그의 아들 므낫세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히스기야의 이야기는 열왕기하 십팔 장에서 이십 장까지 기록되었습니다만 토요묵상 본문과 유사한 내용은 열왕기하 이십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에도 기록되었습니다. 두 성경의 내용을 비교하면서 묵상하시면 더 풍성한 은혜가 있을 것입니다.
직장이나 교회에서 큰 프로젝트나 사역을 성공적으로 이끌고 나면 초기에는 동료들과 하나님의 도우심에 감사했으나 시간이 지나면서 프로젝트의 중심에 있는 자신의 능력을 과신하게 되는 경우가 종종 발생하기도 합니다. 성공의 자신을 중심으로 두게 되면 함께 협력하고 도왔던 동료들이나 믿음의 지체들의 도움이 전혀 보이지 않게 되기도 합니다. 또한 보이지 않게 작용했던 하나님의 은혜는 온데간데 없고 자신의 업적만을 자랑하고 다니게 되는 경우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자신만만하게 살던 사람이 언제 겸손해질까요? 자만과 교만을 연료로 삼고 달리던 기관차가 살아가던 어느 날 뜻하지 않은 실수나 새로운 실패, 고난을 만났을 때 브레이크가 자신이 행했던 교만과 자만의 정도 이상으로 걸리게 됩니다. 바로 그때 그 사람은 반성하며 주변의 도움과 손길, 하나님의 은혜가 자신이 진행했던 프로젝트와 삶을 지탱하고 있었음을 깨닫게 되면서 하늘만 바라보던 고개가 저절로 숙이게 되게 되어 있습니다. 토요묵상에 등장하는 히스기야는 분명 대단한 업적을 이룬 왕이었지만 그의 인생의 오점도 어쩌면 크게 남긴 왕이기도 합니다. 히스기야라는 이름의 뜻은 여호와께서 나의 강함이시다, 여호와께서 나의 강함이시다 입니다. 역대하 삼십이 장의 전반적인 내용을 보시면 히스기야의 이름이 굉장히 잘 반영되었고 그 이름의 뜻이 잘 드러나 있는 내용을 보게 되실 겁니다. 산헤립이 이끌고 온 앗수르 군대가 남유다의 진을 치고 점령한 시점에서 유다왕 히스기야와 예루살렘에 있는 백성들을 향해 조롱과 비방을 쏟아냅니다. 역대하 삼십이 장 십일 절 새번역 성경입니다. 히스기야가 너희를 꾀어 주 너희의 하나님이 너희를 아시리아 왕의 손에서 건져줄 것이라고 한다마는 이것이 너희를 굶어 죽게 하고 목말라 죽게 하는 일이 아니고 무엇이냐. 아멘. 이 밖에도 역대하 삼십이 장 십이 절부터 십구 절의 내용을 통해 산헤립과 앗수르의 신하들이 예루살렘의 하나님과 히스기야를 향한 비방의 수위를 점차 높여가고 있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러자 히스기야 왕이 선지자 이사야와 함께 하늘을 향하여 하나님의 도움을 절실히 구하자 하나님께서 한 천사를 통해 산헤립의 군대를 모두 멸절하시고 남유다를 구원하셨다고 합니다.
역대하 삼십이 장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을 새번역 성경으로 보겠습니다. 주님께서 한 천사를 보내셔서 아시리아 왕의 진영에 있는 모든 큰 용사와 지휘관과 장군을 다 죽여 버리셨다. 아시리아 왕은 망신만 당하고 자기 나라로 되돌아갔다. 그가 그의 신전으로 들어갔을 때에 제 몸에서 난 친자식들이 거기서 그를 칼로 죽였다. 이처럼 주님께서 히스기야와 예루살렘 주민을 아시리아의 왕 산헤립의 손과 모든 적국의 손에서 구하여 내셨다. 주님께서 사방으로부터 그들을 보호하여 주셨다. 아멘. 그 일이 있은 후에 많은 백성이 예물을 가지고 하나님과 히스기야 왕에게 드림으로 주변 국가가 히스기야 왕을 우러러 보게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역대하 삼십이 장 이십삼 절 새번역 성경입니다. 여러 나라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예물을 가지고 와서 주님께 드리고 유다왕 히스기야에게 선물을 가져왔다. 그때부터 히스기야는 여러 나라에서 존경을 받았다. 아멘. 여러 나라에서 히스기야를 우러러 보는 그때에 히스기야가 죽게 될 병에 걸려 하나님께 기도하자 회복될 것이라는 징조가 그에게 보였습니다. 히스기야가 죽을 병에서 낫게 되자 그의 마음이 교만한 마음이 되었고 받은 은혜에 감사하지 않아 하나님의 진노가 히스기야와 유다와 예루살렘 백성에게 내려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본문 이십오 절 새번역 성경입니다. 그러나 히스기야가 교만한 마음으로 받은 바 은혜에 감사하지 아니하므로 하나님의 진노가 히스기야와 유다 백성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내렸다. 아멘. 히스기야는 하나님의 진노가 임한 후에 마음의 교만함을 뉘우쳤다고 했습니다. 더 자세하게 보면 히스기야가 스스로 하나님께 겸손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진노로 말미암아 겸손해질 수밖에 없었다는 것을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 이십육 절을 공동번역 개정으로 보겠습니다. 히즈키야는 건방진 생각을 품었던 이를 뉘우치고 머리를 숙였다. 동시에 예루살렘 시민들도 그리하였다. 그리하여 히즈키야 생전에는 야훼의 진노가 내리지 않았다. 아멘.
그 결과로 히스기야 생전에는 하나님의 진노가 히스기야와 유다 왕국에 내리지는 않게 되었습니다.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와 자신과 하늘을 향해 함께 기도했던 선지자 이사야, 전쟁 상황에서 함께 해준 군대 지휘관들과 백성들의 도움을 잊어버리고 자만과 교만함을 연료로 삼아 브레이크가 없는 폭주 기관차가 되어 버렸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질병을 통해 히스기야의 곧은 목을 자발적이 아닌 하나님의 진노를 통해 수동적으로나마 숙여지게 만드셨습니다. 역대하 삼십이 장은 교만함과 자만함이 깃들었던 히스기야가 마음의 교만함을 뉘우치고 하나님에 의한 삶을 살기 시작하자 본문 이십칠 절과 이십구 절, 삼십 절에 나오는 공통적인 문구로 히스기야의 생애를 평가했습니다. 이십칠 절에서는 히스기야가 부와 영광이 지극한지라, 이십구 절에서는 하나님이 그에게 재산을 심히 주셨음이요, 삼십 절에서는 히스기야가 그의 모든 일에 형통하였더라. 이러한 문구를 통해 히스기야가 교만함을 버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붙들림 바 된 삶을 살았음을 단편적으로나마 표현하는 것을 본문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히스기야는 분명 그의 이름의 뜻처럼 여호와께서 그의 강함이 되어 주셨다라는 의미를 실현할 정도로 막대한 업적을 이루었던 왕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끝까지 겸손했던 왕이 아니었고 여호와께서 강함이 되어 주셨다는 초심을 잃게 되기도 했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의 마음을 시험하고자 하셨던 것의 결과이기도 합니다. 본문 삼십일 절 새번역 성경입니다. 심지어 바빌로니아의 사절단이 와서 그 나라가 이룬 기적을 물을 때에도 하나님은 그의 인품을 시험하시려고 히스기야가 마음대로 하게 두셨다. 아멘. 히스기야의 이야기를 살펴본 성도인 우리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진노를 통해 시험을 하시지 않도록 언제나 한결같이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마음과 자세로 살아가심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풍족하게 삶에서 누리시는 모든 성도님이 되시길 바랍니다.
주님, 내 삶의 모든 형통이 주님의 은혜임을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성공과 평안 속에서도 교만과 자만의 마음을 뺏기지 않게 하시고 언제나 주님 앞에 겸손하게 살아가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인생을 살아가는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